내년부터 전국에 있는 초중고등학교에서 AI 디지털 교과서로 수업을 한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이에 따른 우려의 목소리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디지털 기기에 너무 몰입하면 실제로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죠. 문해력이 크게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건데요. 유서영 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초등학생 네 명이 모인 학원 교실. 긴 가로줄을 따라 왔다 갔다 눈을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책 읽기 전에 하는 집중력 훈련입니다. 손끝으로 화면을 전환하는 태블릿과 느낌이 다릅니다.
종이는 손을 이렇게 넘기는데 태블릿은 터치해서 넘겨요. 손으로 하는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학년 때부터 책 읽는 습관을 가르치는 이른바 문해력 학원은 곳곳에 생겨났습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애들이 수학 문제를 못 푸는데 문제를 이해하지 못해서 못 푸는 것 때문에 아, 우리 아이들이 문해력이랑 독해력의 문제가 시급하구나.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한국 학생들의 문해력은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점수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오이시디는 특히 수업 중에 주의력을 분산시킬 수 있다며 디지털 기기 사용을 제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은 디지털 교과서의 등장에 불안해합니다.
순간적 이해가 아니라 비판적 사고나 창의적 사고, 인지 능력의 향상 이런 것들을 목표하려고 하면은 디지털 기기는 굉장히 불리해요. 교육에서 빈부격차가 이렇게 수학 격차 훨씬 커질 거라고 봐요.
에이아이로 학생들의 성취도를 즉각 파악하는 것도 깊이 있는 공부와 거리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으면 그거 많이 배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두 번에 나눠서 배울 걸 한 번에 몰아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효과가 더 떨어지죠. 빠른 학습을 돕는 대신에 빨리 망각하게 만들어요.
핀란드의 경우 초중학교 교실에서 종이책과 연필을 다시 활용하기 시작했고, 스웨덴은 유치원에서의 디지털 기기 사용 방침을 전면 백지화했습니다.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추세를 거스를 순 없지만 문해력과 학업 성취도에 미칠 영향은 장기적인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